성장의 목적으로 키우실 거라면 여러분 제가 측창을 닫고 가라는 얘기를 했지요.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뭐냐면 베란다도 마찬가지입니다. 베란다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그 뭐냐면은 성장의 목적으로 하면 낮에는 문을 여시고요. 아니 닫으시고요. 밤에는 영하 3도 이상 내려가지 않을 때, 여러분 아주 추울 때는 안 돼요. 관엽 같은 거는. 그럴 때는 잠깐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. 그거를 방법을 하니까 아이들이 이게 뭐냐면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을 해요. 성장하는 모습들이 확실히 보이고 건강미가 넘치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근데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성장의 목적으로 가는 거는 여러분 딱 주의할 게 있다는 얘기예요. 뭐냐?